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시편 파노라마 139편입니다. 하나님의 전지, 편재, 전능, 공의. 요절은 23절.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139편도 다윗의 시라는 표제가 있습니다. 학자들은 139편을 다윗의 모든 시편 중에서도 가장 걸작이요 통찰력의 탁월성, 표현의 극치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본문의 문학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139편을 기록하게 된 의도, 즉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려는 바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도표에 나타난 대로 본문은 6절씩 4개 연으로 되어 있는데 주께서 나를 아셨나이다 한 1절, 하나님의 전지하심 첫째 단원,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오리까 하는 7절, 하나님의 편재 둘째 단원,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한 13절, 하나님의 전능 셋째 단원, 주께서 정령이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한 19절, 공의의 하나님 넷째 단원을 진술하는 내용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6절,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 둘째 단원 7절에서 12절, 바다 끝에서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셋째 단원 13절에서 18절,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아시는 하나님. 넷째 단원 19절에서 24절, 하나님 미워하는 자가 나의 원수라. 첫째 단원 1절에서 6절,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 1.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하셨나이다 합니다. 1절. 139편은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1절로 시작하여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23절로 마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첫째 단원은 나를 아시는 하나님을 진술하는 대목인데 그래서 아신다는 말이 4번이나 나옵니다. 이 점에서 먼저 유념해야 할 점은 139편에 41번이나 등장하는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점입니다. 1차적으로는 다윗을 가리키지만 의미상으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나, 곧 여러분을 가리키는 말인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가 어떤 관계인가 하는 관계성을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이 점을 확신하는 데 거하야만 합니다. 기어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2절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합니다. 3절 4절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나는 하나님께 감시를 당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폭군과 같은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기는 것이 됩니다. 나를 이처럼 아시고 나에 대해서 이토록 관심을 기울이시는 분이 하나님 외에 누가 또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하고 1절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받고 있는 자녀들 뿐입니다. 니은 그래서 주께서 나의 전우를 두르시며 내게 안수하였나이다 하면서 5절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6절 가 나의 전우를 두르신다는 표현은 어린이를 다루는 부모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 자신의 전우 좌우를 보살핀다는 뜻이요, 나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하는 것은 전우만 보살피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도 손을 얹고 안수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너에겐 오히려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 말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7절. 불신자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보살피심을 피하려는 자들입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고 6절 고백하는 사람들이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뿐입니다. 이것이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둘째 단원 7절에서 12절 바다 끝에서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2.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합니다. 7절 이렇게 진술하는 의중도 하나님의 감시가 너무 엄중해서 도망갈려야 도망갈 수가 없다는 그런 뜻으로 진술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살피심이 미치지 않는 영역이란 아무것도 없다는 하나님의 편재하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려갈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8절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합니다. 9절 10절 다윗은 지금 대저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한 57편 10절 138편 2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굳이 예를 든다면 거짓된 인간은 탕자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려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는 것입니다. 10절 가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아내를 빼앗길 위기에 처한 아브라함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오신 하나님, 나 에서를 피하여 하란으로 도망간 야곱을 돌아오게 하시되 야곱으로 떠났다가 이스라엘이 되게 하셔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숭배하다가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하게 된 배은망덕한 자들에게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에스겔서 11장 16절. 즉 따라가셨다가 복역의 때가 차면 데리고 돌아오리라 하시는 이것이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10절. 니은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정녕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이니이다 합니다. 11절 12절. 그러니까 흑암이 정녕 나를 덮고를 어떤 시련으로 여긴다 하여도 하나님 앞에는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9절. 이것이 바다 끝에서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입니다. 셋째 단원 13절에서 18절. 태어나기 전부터 아시는 하나님. 3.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하고 13절. 다윗은 우리들이 지음을 받던 근원으로 나아갑니다. 기억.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합니다. 14절. 다윗은 지금 인간이 태어나게 되는 생물학적 이치를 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만극하신 하나님의 섭리, 즉 나 자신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너무나 크고 기이함에 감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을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너가 태어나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고 예레미야서 1장 5절 사도 바울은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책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라고 갈라디아서 1장 15절 고백합니다. 니은 그래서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15절 16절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심을 로마서 8장 29절 30절 나타내는 것으로 이 대목의 진술은 마치 바울의 예정교리를 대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내세우는 진술입니다. 디귿. 그래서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하고 감격해 합니다. 17절 리을 이어서 내가 깰 때도 오히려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는데 17절 18절 무슨 뜻인가? 다윗은 17편 15절에서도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합니다. 이것이 같은 뜻이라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금생뿐만이 아니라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23편 6절. 이것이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넷째 단원 19절에서 24절 하나님 미워하는 자가 나의 원수라. 4. 하나님이여 주께서 정령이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하고 19절 상반절 갑자기 악인에 대한 언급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학자들 중에는 이 부분은 다른 곳에서 첨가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바울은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말씀하는데 고린도전서 2장 16절 이는 문자만을 보고 주의 마음을 모르는 데서 오는 곡해입니다. 도리어 넷째 단원은 139편을 통해서 말씀하려는 중심 사상이 나타나 있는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통찰력을 필요로 합니다. 다윗은 1절에서 18절까지를 통해서 나를 아시고 돌아보시는 하나님 전지, 어느 곳에서도 나를 보살피신 하나님 편재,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 등을 진술하면서 마음이 한껏 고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에게 생각이 미치게 되자 부푼 마음이 폭발하듯이 분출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 그래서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19절 하반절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헛되이 주의 이름을 칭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20절. 이 점에서 세 번 등장하는 저희가 20절, 22절 누구를 가리키는 말인가 하는 점입니다. 가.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한하지 아니하나이까 한 것으로 보아 21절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회 밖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춘다면 경각심을 잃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원수들이 헛되이 주의 이름을 칭하나이다. 20절 하반절, 즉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고 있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교회 안에도 있는 것이 됩니다. 50편 16절을 보십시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가 어찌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입에 두느냐 하고 하나님의 율례 언약을 전하는 자들 중에 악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하고 미가서 3장 10절 책망하는데 누구들이 이렇게 한다는 것인가? 그 두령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치면서 한 두령, 제사장, 선지자들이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심각한 점은 그러면서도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하고 미가서 3장 11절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넷째 단원에 두 번 등장하는 원수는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옥중서신에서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 이 원수가 누구를 가리키는 말인가? 학자들은 율법주의자와 율법 폐기론자들을 가리킨다고 말합니다. 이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양극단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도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도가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니은 이럴 경우 나는 아니다 하고 외면하려는 것이 상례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내가 저희를 심히 미워하니 저희는 나의 원수니이다 하고 22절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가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고 23절 24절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도 그런 부류가 아닌가? 하나님 앞에 건강 검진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나 이 점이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1절로 시작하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23절로 마치는 다윗의 신앙 자세입니다. 139편을 마치기 전에 질문할 말씀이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앞부분에서 진술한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1절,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훤히 들여다보시는 하나님 2절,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는 하나님 3절, 그리고 주께서 나의 전우를 두르시며 내게 안수하였나이다 5절 라고 하는 하나님. 그뿐만이 아니라 그러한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가려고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음부로 내려갈지라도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도 계시는 하나님, 심지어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를 보셨고 나의 모든 일들이 일어나기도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는 16절의 말씀을 듣게 될 때 어떤 감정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전지, 전능, 편재, 주관하심 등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느냐 하는 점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가 여부를 나타내는 시금석이 됩니다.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사인 예정교리에 대하여 극도의 반감을 일으킵니다. 조롱하며 미워합니다. 결코 인정하지도 않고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안색이 변하며 싸우자고 덤벼듭니다. 이런 자들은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들은 성경의 권위를 짓밟고 하나님의 구속교리를 도살장의 신학이라 비웃으면서 반대로 대적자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는 인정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저희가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헛되이 주의 이름을 칭하나이다 하는 20절 말씀 속에 함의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 불신자들은 증오감을 일으키고 율법주의자들에게는 공포감을 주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 같은 132편 2절 확신과 위로와 평안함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7절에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문맥적인 의미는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하는 로마서 8장 26절의 말씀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게 되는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디귿 마지막으로 각 단원에는 진술과 이에 대한 응답이 짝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 첫째 단원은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하고 1절 진술한 후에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고 응답합니다. 6절 나 둘째 단원에서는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하고 7절 진술한 후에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고 10절 응답을 나타냅니다. 다 셋째 단원에서는 주께서 내 장부를 지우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하고 13절 진술한 후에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하고 17절 감격해 합니다. 라 넷째 단원에서는 하나님이여 주께서 정령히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하고 19절 진술한 후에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합니다. 24절 적용 가 하나님의 전지하심은 여러분을 미리 아심, 미리 정하심 로마서 8장 29절 즉 창세전에 택하심을 나타내고 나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여러분을 이 세상에서 태어나게 하시되 신묘막측하게 하셨으며 다 하나님의 무소부재 편재하심은 여러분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창세기 28장 15절 이는 모두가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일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단해야 할 점은 결론 부분입니다. 19절에서 24절 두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첫째는 내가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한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는 하나님 편에 확고하게 서 있어야 한다는 점이고 둘째는 나를 살피사, 즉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묵상 기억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니은 바다 끝에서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디귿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리을 하나님 미워하는 자가 나의 원수라는 점에 대해서.